불갑산 네 번째 도전입니다. 불갑사 주차장인데요. 축제 이틀째라서 사람들도 너무 많고 꽃들도 들어오는 길부터 계속 피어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불갑사 상사화를 열심히 찍고 있고요. 지금부터 출발.
이따 이렇게 끼고 올 거라서.
저수지와 불갑사가 내려다 보이는 쉼터까지 왔습니다. 가수는 아닌 것 같죠? 네.
잘한다.
그래도 일반인 치고는 제법 잘 부르는
그 사람도 가수 되려다가 먼데가 안 돼가지고 일반인 된 것 같아.
목소리에 여자분의 노래가 들리고 있습니다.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 뭔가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리는 거 보니 정자가 있는 덧고개에 도착한 것 같습니다. 많은 등산객들이 쉬고 계시네요. 산 호랑이가 살았다는 자연 동굴에 왔습니다.
내가 하나 찍어줄게.
호랑이가 살기엔 좀 작은데 여기 하나만 호랑이한테 손.
빨리 가봐. 빨리 가. 너 빨리 가서 찍어줄게. 손에 물린 상차장님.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머리를. 저희는 호랑이굴을 지나서 노적봉에 올라왔습니다. 불갑사가 굽어 보이고요. 저 멀리 주차장들이 보이고 여전히 길에 가득 찬 차들도. 상사화 식재 구역으로 데크를 이용하라는 두 번째 코스가 나타났습니다. 예, 전에 없었던 데크가 설치되어서 걷기엔 좀 편하네요. 아이고, 장군봉에서 파는 아이스크림. 야, 시원하겠다.
뭐, 뭘 찍은데요? 아, 나 모델 백만 원.
예? 아, 모델.
들어가지 마. 멘탈
모델은 등을 돌리셨고요. <laughs> 네, 장군봉. 일행이 오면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고 가겠습니다.
아이스케이크 안 먹으면 간치.
불갑산 최단 코스로 가는 밀재. 야, 여기까지 아이스크림을 갖고 왔었다고 생각하면 속았죠. 이천 원 너무 비쌌네요. 위험한 길, 안전한 길, 어디를 택할까요?
이거 앞에 사람이 방구
여기만
네,
끼면 위험하기 때문에 위험한.
젖었던데.
위험한 길로 가셔도 크게 험하지는 않고요.
안전한 길로 해야 한가?
코스가 더 예쁩니다.
내 엉덩이 젖은 거 찍어.
네, 네, 위험한 길로 가시기를 권합니다.
그래도 위험한 길로 가야 돼요. 저도 촬영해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위험한 길로 올라오셨을 때 느낄 수 있는 풍경입니다. 안전한 길에서는 이런 길을 볼 수가 없습니다. 예쁜 사람 눈에만 보이는 무등산, 희미하게 안 보입니다. 제 눈에도.
자, 위험한 길을 택했을 때 누릴 수 있는 경치. 저희 일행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장 여사님, 멋진 장소에 오셨습니다.
아!
키 큰 사람이
머리 조심. 저희가 막 지나온 장소, 스릴 있는 불갑산에서 가장 스릴 있는 코스입니다. 정상을 향해 올라가는 진리의 계단, 백팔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불갑산 연실봉 정상에 도착했고요. 와, 인증을 하기 위해 줄 서 있는 거 보이시나요?
줄 안 쓰고 셉치기 하는 사람 있어.
아, 아, 셉치기 하시면 알아서 뒤로 가시겠지 뭐.
주말은
가을 잠자리도 사람처럼 많이 보이네요. 아, 하늘도 너무 예쁘고요. 불갑산 정상, 우리 후배 이름처럼 예쁜 연실봉입니다. 저수지에까지 내려왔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소감이 어떠신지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땀 냄새나 죽겠어.
<laughs> 어, 큰 물고기도 보이네요.
땀 냄새.
아, 붕어인가?
붕어가 아닌 것 같아요. 붕어 아니에요.
붕어 같은데? 아, 잉어.
그대가 되어 받아 주세요. 낙엽이 흩어진 날 모르는 여자가 아름다워요.
보면 이게 다 불이 들어오는.
같이 인사해.
나도 이렇게 했는데.
아무도 모르게. 감사합니다. 너만을 위하여 나를 지켜봐줘, 나를 지켜봐줘. 아무도 모르는 사랑을.
자, 우리 장여사님과 여기 조선을 제패한 향단이의 공기 대결.
제패한 향단이 십억을 벌었어.
십억을 와. 예. 어!
어디 갔어?
실패.
날라갔어.
아, 향단이 선수 실패.
향단이 지금 페이스 말렸어요 지금. 한 번 젖은 것 뿐이요.
한 개만 잡으면 이긴다.